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세계의 식품안전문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식품안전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날로 식품안전이 이슈화되는 요즘, 우리나라의 식품안전문화는 어떨까요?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채널 고정! 한국의 식품안전에 대한 의식은 세계에서 1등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선 식품 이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매우 엄격합니다. 간단한 예를 들면 어떤 회사에서 곡물을 이용하여 제품을 만든다고 하였을 때 의도치 않게 곡물 껍질이 이물로 나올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곡물을 넣어서 식품을 만드니 곡물 껍질이 나올 수 있다고 이해하는 소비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이렇게 이물에 민감하게 인식하게 되었을까요? 식품에 이물이 나오면 누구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기분이 불쾌한 것은 당연합니다. 해당 인식에 대한 전환점이 된 것은 2008년에 있었던 주유깡 사건, 같은 해에 있었던 칼치 사건으로 인하여 인식에 대한 전환점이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하여 2009년에 식품위생법을 개정하여 영업자에 대한 이물 보고를 의무화하도록 하였으며 2010년에는 식품이물관리제도가 시행되었습니다. 이 제도의 이름은 보고대상 이물의 범위와 조사 절차 등에 관한 규정입니다. 이 규정으로 인하여 보고대상 이물이라는 항목이 생겼고 이물이 발생 시에는 소비자와 영업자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절차가 마련되었습니다. 2008년 이물 사건으로 인한 변환점에 해당 규정이 신설되면서 이물에 대한 신고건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해당 이슈로 인하여 한때는 black consumer들이 많아지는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Black consumer란 악성을 뜻하는 블랙과 소비자를 뜻하는 consumer의 합성 신조어로 악성 민원을 고의적 상습적으로 제기하는 소비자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black consumer라는 말은 일종의 콩글리시이며 해당 용어는 흑인 소비자를 뜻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인종차별로 쓰일 수 있는 말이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나마 bad consumer 또는 horrible customer라는 말이 대체될 수 있는 용어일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해당 사건들과 법규 신설로 인하여 국내에서는 이물에 대한 신고의식과 인식이 높아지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로 인하여 기업들도 이물에 대한 관리를 더욱더 철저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식품 이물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고 위생의식이 높아지면서 식품안전문화에 대한 의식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K컬처 등으로 인하여 해외에서 K푸드의 수요가 높아지면서 기업들은 더욱더 식품안전에 대한 설비 투자와 근무하는 종사자들에게도 식품안전문화에 대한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소비자들의 식품안전문화 의식도 높아지면서 SNS에 식품 이물에 대한 사진 등을 많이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K푸드 열풍으로 제품을 수출하는 데 있어서 SNS에 업로드된 식품 이물 사진이 수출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식품을 제조하는 기업들에서 더 강화된 식품 안전을 토대로 안전한 식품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통하여 식품 이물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이로 인하여 더욱더 철저한 감시와 성찰을 통해 안전한 식품을 만드는 것, 바로 이것이 식품안전문화의 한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세계의 식품안전문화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국제적인 식품안전문화의 기준에 우리나라도 발맞춰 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언론에서는 식품사고에 대한 이슈가 끊이지 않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식품안전문화를 구축하는 과정에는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현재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 식품안전의식이라면 국제사회에서 요구하는 식품안전문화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최근 코로나19 이후 세계 모든 사람들의 위생의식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로 인하여 식품안전사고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더 안전한 식품에 대한 공급이 중요하다는 생각도 높아졌습니다. 이로 인하여 식품안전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였습니다. 우리가 먹는 식품은 우리의 영양 보충뿐만 아니라 질병과 바이러스에서도 안전한 식품이 공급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토대가 바로 식품안전 문화입니다. 식품안전 문화의 성숙도를 높여서 새로운 식품안전문화 시대를 맞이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식품안전문화에 대해서 설명드린 품질안전팀의 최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